대회 이후로 애들이 <clears throat> 삼탱에 대한 이미지가 좀 괜찮아졌네요, 진짜.
진짜. 미아 빼고 다 금캐 강한 캐릭터밖에 없어서 저기.
<laughs> 그러네. 어우, 저기 걸릴 뻔했네, 여기서.
반응이 빠르구만, 이 친구. 미안해. 전 갑니다. 어?
<laughs> 아, 나이스.
아싸, 깼다, 그래도. 아니, 이거 가끔씩 캐키란에 안개 지역인데, 분명, 저- 그냥 서로, 어,
뒤에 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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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잡아버렸. 오케이. 근데 아까 꼬딩이 뭐라고요?
잠깐만요.
예?
템, 템, 템.
아, 왜 걸. 아, 씨발. 나도 맞네.
오히려 좋아. 맞고 살았다? 오히려 좋아.
<laughs> 아, 피 존나 채워야 돼. <laughs>
적당히 하고 이제 그름 먹어도 돼. 뭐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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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씨, 깜짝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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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안 들리나?
이거 쳐도 돼?
적당히 하고 트룹 치러 오라고 한 것 같은데.
어.
이거 나 스킬 없어요. 아 스발 저리 안 꺼져?
아우, 존나 아파.
아 짧다 짧아.
아, 죽었다.
아니, 살아봐야 이엠피까지?
쿨인가? 아, 됐다.
아 이제 다 죽었다.
타냐요? 나 멜빈 궁이 시글인데? 음, 타냐 뭐야?
어 미친놈이다.
뭐야, 얘.
뭐야?
오케이 고맙고요.
이거 뭐냐? 아, 사이버 터지네.
갑시다, 갑시다.
아, 이게 여기서 눕냐, 하필? 경류 쓰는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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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참 뺐나 이거 씨.
아,
케일인데 저거.
잡았다.
나이스.
역시 총 맞으면 죽어야지.
빠집니다. 안 받으면 죽는다고?
총 맞으면 죽어야지, 총. <laughs>
어.
어씨 먹을 수 있나? 못 먹네.
잘 있어라, 세상아.
아이고. 헬저 죽어.
아이고야. 아, 나 씨불.
어? 나, 잘하면 살지도?
에이씨.
이건 꿈이었고. 어? 캐럴공 되게 대박 났었구나.
아, 캐롤공 대박 났었구나.
보관계 빠졌고.
아, 아, 나 죽겠다, 이거. 아, 궁 있었으면 저기 궁 냅다 꼬라박는데, 저거.
와, 할인 판매가 이래서 좋아. 한 더 빠졌고, 테니스 필이고,
아, 저 죽어요.
까비.
아, 와, 딱 넘어지네.
저 타이밍 어디, 어디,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이거, 이거. 반 깔리는 거야? 안 깔리는 거야?
뭐야, 살았어, 아씨.
어, 있다, 이거. 심판길 대화나는 사람.
쓸피 별로 없는데.
야, 우리 조합 존나 좋은데? 어?
아, 나 맛있게 립 먹고 있었는데.
된다, 된다. 된다. 어, 이거 맞다.
미아 짤?
와,
와, 저기, 저기까지 도망갈 수가 있구나.
좀 집사실 큰데, 그래.
음, 저도 빠졌어.
아, 진짜 살짝 모자르네. 어? 잡았다. 예.
어, 나이스. 어, 그거 살아나왔네?
오이, 씨벌.
네, 그거 빠졌어요? 공.
상황, 동.
어, 하늘 구경. 나이스.
아, 아이고, 안 되겠다, 이거.
아이고, 밥이.
어, 못 살리고.
어, 빼내주네.
아이, 지랄.
이런 거 아닌데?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죽었구나.
왜 이걸 안
어, 레그람, 레그람.
너 올것 같은데. 소나, 너 괜찮니? 어? 겹쳐버렸네, 이거.
어, 이거 미아 개피?
오케이. 뭐, 미안. 아, 근데 밀빈이 글로 가면 조금 힘들지도?
아, 뭐야, 뭐야. 아, 나 자,
카운터로 빠졌고. 나이스.
나이스. 아, 미친.
아, 뭐야, 이건 또, 씨.
그렇지, 돈, 나이스. 아유, 제가 개꿀이다. 아유.
뭐나? 우리가 왜 여기 있니?
되겠다.
빨리 같은 팬끼리 왜 이래, 이 녀석아.
오, 확실한데?
어, 야, 씨, 끝에 걸렸어, 이 미친. 죽지도 않네, 이거.
어, 유턴 살았다. 아, 다행이네.
레베카, 레베카, 어, 빠진다.
어, 궁, 궁이 나와? 이런 미친.
잡긴 해야 되는데. 오케이.
유턴 결국 죽었구나.
오, 멜, 멜빈이 왜 이렇게 무섭게 올까?
맵, 맵에 다 보였어요.
내가 집에는 내가 하지 않네.
어, 백화.
내일 내일한테 천칠백 원 삼십칠 원 야,
아,
아, 얘들 왜 붙어있어, 이 새끼들.
원게 반응이 빠르네, 저 친구.
아, 세 명 녹인데, 개까비.
아니.
아, 나이스, 잡았다.
어우, 피가 없어서 앞에 못 보겠어.
아, 아우, 진짜 발까만 하네.
아, 너무 다겠는데?
아, 나 너무 개피인데, 다?
뭐,
돈이야?
응? 아, 시턴 타냐 두 개 죽었구나.
미아 죽었다.
아, 알았어. 저거 받고 죽었나 보네?
연락이요?
어, 왼쪽에 방금 무섭죠? 제인?
음.
왜 안개, 안개 지역이 뭐 있을 것 같은데.
아, 죽어.
아니, 상대 온, 아, 저기 있었네.
이쪽에 다 있으면 이쪽에 다 있어.
배 아깝다.
아, good, good.
죽었네?
안녕, 이 친구야!
잘가.
아니, 지랄.
저거 걸었는데 못 잡고 약간 너 아니다. 나 어차피 그거 했어. 지금
어, 집에 한 번 더 가라. 어.
와, 공치야?
아, 나도 우리 형들 게임 안 하는 거 없다. 새로운 게임 안 하는 거야. 이거. 하니까
안 돼, 해순형.
아, 잘 쳐줘야겠다. 어, 아, 쳐주면 안 되겠다. 하나고기다.
새로 궁 저거 타냐도 떨어짐?
야, 일단 야필. 인데, 비제 아니라서 피 찾겠다. 한강?
아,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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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 사람 자체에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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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얘한테 자체가 그거 안 보면 약간 하는데 우리 교회도 막 밑에 갔어.